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신규 부관 아르케가 네, 오늘 네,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구 점 구 패키지를 구매를 했고요. 어, 신규 부관 아르케가 가지고 있는 특성과 그리고 신규 부관 아르케를 구매를 할 때 과연 얼마나 네, 투자를 해서 구매할 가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부관을 구매를 하시면 제일 먼저 챙겨보셔야 할 게 노바스톤 보드에서 미티어스톤 정보입니다. 자, 그런데 다른 부관들에 비해서 이 미티어스톤 정보에 나온 네, 아르케의 옵션 증가량이 네, 좀 생각보다 별로네요. 네, 가면 갈수록 점점 좋은 것들로 네, 구성을 이루고 있었는데 네, 이번 아르케는 좀 애매하게 십일 전장과 관련된 옵션이 있습니다. 자, 십일 전장 같은 경우에는 팔월 중순쯤에 나온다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한 팔월 말쯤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칠월 이십일이니까 네, 한 달 정도가 넘게 남았어요. 그렇다면 과연 뭐 급하게 키울 투자 가치가 있느냐 하면은 그걸로는 좀 애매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미티어스톤 정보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신규 부관이 나오면, 어, 우리들은 제일 먼저 확인을 하는 게 있습니다. 아까 노바스톤 보드, 그리고 이렇게 부관창에 오셔서 사비전을 눌러봅니다. 그래서 이 사비전이 얼마나 효과가 있고 얼마나 좋은 옵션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죠. 그래서 과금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비전을 빠르게 올릴 거냐 말 거냐를 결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일단 사비전을 확인을 해보면 세이비어가 화상, 둔화, 중독, 감전 상태 이상에 걸리면 슬라임에게 명령을 내려 세이비어의 상태 이상을 해제하고 일정량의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지금 이 사비전을 보니까 딱 떠오르는 부-, 어, 보스가 있습니다. 신규 강림 라이노고요. 번개 속성이 계속 묻기 때문에, 어, 이 단계까지 묻으면 스턴이 걸리죠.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운데, 자, 속성이 묻으면은 네, 삭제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보호막도 네, 생성이 됩니다. 하지만 비전 스킬은 반복적으로 계속 사용이 되는 게 아니라 딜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라이노 같은 경우에는 번개가 굉장히 자주 묻죠. 그래서 딱히 네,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은 들진 않습니다. 딱 보면 벌써 경쟁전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네, 그런 사비전입니다. 자, 다음은 엘리멘탈 샤워 삼 비전인데요. 사실 이 비전 스킬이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어, 자, 일단 대충의 내용을 보시면 어떤 내용이냐면 어떤 속성에 걸렸을 때 쉽게 말하면 상태 이상 저항력이 감소가 되고 방어력까지 깎인다. 네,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치명 저항까지 깎아요. 치명 저항까지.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어, 테오의, 테오의 이비전 스킬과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테오의 이비전 스킬은 저지먼트 스피어고요. 화상, 둔화, 중독, 감전 상태 이상에 걸린 적에게 거대한 성유물을 날려 피해를 입히고 모든 상태 이상 저항력을 감소시킵니다. 자, 여기다가 치명 저항에다가 거기다가 방어력 하락까지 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테오와 그리고 아르케 비전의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자, 실험 대상은 강철낫 레이스고요. 연발총을 발사하면 번개 게이지가 저만큼이 남아요. 그러면 평타로 일 단계를 만들고 저지먼트 스피어가 떨어지고 평타를 쳐서 죽인 겁니다. 자, 여기서 어떤 차이가 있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아르케를 대상으로 네, 실험을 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실험을 할 거고요. 자, 제가 화면을 멈추는 순간에 네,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르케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Elemental Shower가 발동을 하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레이스가 죽기 전에 네, 번개 게이지가 이 단계가 찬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테오를 이용해서 실험을 했을 때는 단 한 번도 이 단계가 차질 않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이 아르케의 상태 저하 수치가 더 높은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일단 아르케 같은 경우에는 시험을 할 때마다 거의 대부분 이 단계가 차고 나서 레이스가 죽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런데 테오의 저지먼트 스피어는 아무리 맞아도 네, 이 단계가 차질 않습니다. 자, 우리가 전낫을 가져갈 때 테오를 데려가는 이유는 물론 번개 속성 공격을 하기도 하지만 네, 테오의 저지먼트 스피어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죠. 어, 근데 아르케는 네 가지 속성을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도 테오보다 빠지지 않는 네, 상태 저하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높으면 높았지 낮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전에서 공격 부관으로도 굉장히 네, 많이 쓰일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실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 아르케의 삼 비전 Elemental Shower가 네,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경쟁전에서 뭐 속성 부관을 데려갈 이유가 거의 없어질 정도로 네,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그러면서도 또 어느 정도로 방어적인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공격과 방어의 어느 정도의 조합을 이룬 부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삼 비전까지 키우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이 이 비전 같은 경우에는 딱 보면 알 수 있죠. 저 우울한 보라색 얼굴. 네, 바로 슬라임 물약이 튕길 때마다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화상, 둔화, 중독, 감전 상태 이상 저항력을 감소시킵니다. 네, 일정 시간에 한 번씩 네, 이렇게 상태 이상 저항력 감소 스킬을 발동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좋겠죠. 자, 그리고 일 비전 같은 경우에는 네, 경쟁전 사용 불가하지만 네, 자신의 슈퍼아머가 파괴되면이라는 내용을 보기만 해도 벌써 알겠죠. 네, 부관전에서만 사용이 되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네, 메인 스킬이죠. 뭐 삼만 삼천 원짜리 하나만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거의 삼 비전까지 가기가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메인 스킬이 정말 쓸모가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봤고요. 영상 첨부는 따로 하지 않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의 옵션이 있는데, 슬라임을 네, 소환했을 때 이 슬라임을 폭발시켜서 데미지를 줄 거냐, 아니면 이 슬라임을 속성을 묻힌 폭발로 인해서 네, 속성 게이지를 채울 거냐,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네, 실험 결과상 뭐 아시겠지만 이런 네, 이렇게 부관으로 인한 네, 폭발 데미지는 굉장히 약합니다. 네, 물론 경쟁전에서는 얼마나 폭발력이 강해질지는 상상을 할 수가 없지만 토벌에서는 거의 뭐 이 폭발은 의미가 없다고 보시고 평타를 이용해서 속성을 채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 속성 게이지가 얼마나 차냐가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실험을 해보니까 일단 솔라를 대상으로 네, 실험을 했고요. 솔라의 번개 발사보다 이 폭발로 인한 네, 번개 게이지가 더 많이 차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효과 전이보다는 덜 차요. 네, 일반적인 그러니까 번개 강림총을 발사했을 때 차는 번개 게이지보다 슬라임이 폭발했을 때 차는 게이지는 좀 부족합니다. 하지만 네, 번개 발, 연발총을 발사했을 만큼은 차요. 그러니까 솔라보다는 번개 게이지를 더 많이 채우고 효과 전이보다는 덜 채우지만 연발총만큼 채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거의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속성 부관 한 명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도 남는 부관이란 얘기예요. 굉장히 좋은 부관이고 경쟁전도 그렇고 토벌에서도 그렇고 정말 쓰임새가 많을 것 같은 네, 그런 부관입니다. 어, 구매를 추천드리고요. 어, 하운드에서 네, 십 원 한 장 받지 않았다는 점 강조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